소주라고 생각하고 소주의 무게. 오늘 하루 종일 틱대면서 지도 겨드랑이에 한 바가지 땀을 흘리고 있는 걸 보는데 그때부터였던 것 같아. 그냥 막 자꾸 다들 더럽다고 난리네. 왜 나만 자꾸.
아니에요.
아니야? 어?
똑같은.
똑같아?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나이가 있으니까.
아, 맞네. 형 생각 못했다. 미안.
뭔가 약간 기분 나쁜데 뭐지? 타바스코다. 타바스코 왔다.
<laughs> 타바스코.
타바스코. 났어.
잘라 먹으라고 하는 거 아니야?
여기 와가지고 이렇게 모양 있게 이렇게 잘라 먹어야지.
우리 큰 형님 먼저.
어, 고맙다.
너무 난도질을 하는데? 일단 받겠습니다.
기다려, 치즈 더 많이 줄게.
<laughs> 언제까지
난도질을 해봤다. <laughs> 뭐야, 뭐야, 진짜네?
뭐야, 거꾸로 주시네?
한 입에 먹으라고 준 거야, 이거 편하게.
내려.
아니면 오늘 졌다고.
타바스코 좀 먹어봐라.
야, 너도 반 없어진 거.
진짜 좀 팔립니다.
타바스코.
자기는 제일 멀쩡한 거 가져가는 거 아니야?
형님, 우리 멀쩡한 이거. 우리 멀쩡한 거 먹자고.
어쭈 그냥.
형 익숙하지 않았어?
응.
타바스코는 익숙하지 않으신 많이 보긴 봤는데.
응, 아.
달다.
괜찮지 않아? 나는 괜찮아.
너무 달네.
뭐 밥이 무료인가?
그런가 봐.
오, 좋은데?
일단은 저기 마늘 바게트 진짜 맛있고.
응.
뭐 먹을래?
뭐 먹냐?
육종 마늘도 맛있어.
일종 마늘도 좋아하는데.
바나나 맛 나는 누텔라 같아.
아, 바나나는 싫어.
오레오 브라우니.
이거 먹어.
응, 너무 달 것 같죠?
너무 좋아해. 이거 먹어볼까?
맛을 어떡하지?
어떡할래?
이거 먹어볼까? 그럼 이거 먹을까?
그래. 잠깐만. <laughs> 이거 뭐 맞아? 포크로 잘라지려나?
포크로요? 안 잘라질걸요?
그래요? 그럼 네, 좋아요.
잘라볼까요?
아, 거기 나이프 있구나. <laughs> 질겨진 거 아니?
네.
응? <laughs> 근데 전자레인지 돌리면 그게 좀 그게 있어.
아, 그래?
시간 지나면 살짝 질겨지는.
<laughs> 왜 굳었어?
얼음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아, 거기에 역전 알맹이야?
음.
괜찮은데? 역전 알맹이 괜찮지. 아,
맛있어?
역시.
누구야, 나 좀 보자.
특유의 이 달달한 소스가 맛있어.
음.
나 너 얌전하게 되게 잘 봤는데. 방송이 장난은 아니잖아.
먹을래?
저는 사람 눈을 봐야 감정이 다 고 지나가는 팀이었을지도 모르겠어. 근데 나한테는 강 PD님이랑 나랑은 몇 달 마음대로 그렇게 저급한 장난질할 만큼 막장 팀도 아니야. 따로 연락을 했다고? 네. PD님도 유튜브에 보는 거 계속 다시 봤대요. 그렇구나.
이게 더 맛있어, 이게 더 맛있어.
말이 그렇다구나.
음. 나 진짜 괜찮은데?
어쨌든 제 자리 구해지면 인수인계까지 하고 나갈게요.
달달하다.
그치? 얘는 좀 엄청 달달.
음. 이거 두 개는 못 먹겠다.
음, 그치.
인줄 알았는데.
이거. 오. 어, 시원하다.
말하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한 병 맞아. 한 병은 맞고, 한 병에서 한 병 반쯤 되고,
정신력으로 버티는 거야?
응, 그 이후부터는
아, 근데 맛있다. 바퀴벌레 사이즈가 우리랑 차원이 달라.
오히려? 아, 진짜로?
손가락 세 개, 손가락 세 개, 예, 한
응?
그냥 이만해.
병쯤.
이 소주잔만 할걸?
와, 난 그러면 안 될 것 같은데.
근데 걔가 날라오는 거예요.
응?
날라와요.
나 이제 기절 초풍.
우리는 기어다니잖아.
형이 두 번째야.
이거 오고 있는 거 맞지?
아, 아마도?
내가 탔습니다. 됐습니다.
짠!
됐습니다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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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맛있어. 캔디 괜찮네?
아니, 이게 캘리가 되게 부드러워. 원샷이야?
아니야, 난 안 돼.
아니냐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자중해, 자중해, 자중해.
원샷? 아니, 내가 저번 주에 서빙을 달렸거든? 근데 안 취한 거야. 너무 신기해가지고 나 4시간인 줄 알았어.
아, 진짜?
4.
아니면 그럴 수 있지. 잘 들어가는 날.
날이었나 봐.
아,
올려가지고.
야, 너 빨리 마셔. 아, 마셨냐? 야, 근데 아니야. 우리 텐션 다르거든? 진짜. 짠!
그러니까.
어디 가지?
아니, 갈 데가 마땅히 없어.
벌써 2차.
근데 아, 그래서 내년에 사촌들 갑자기 결혼한다 그래가지고. 올해 여름만 나 여행만 엄청 다녔잖아. 펜션 받거든. 아, 짠. 돈이 터졌다. 돈이 터졌다.
술, 술, 술.
야, 떡꼬치 맛있다니까.
아, 짱! 좋아, 이거 한 거, 하나 먹고 한 잔.
좋아, 좋아, 좋아. 아, 나 그 학교 앞 500원 떡꼬치.
또 옛날 그 감성. 어, 이거 맛있을 것 같아. 야, 짠, 야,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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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
우유.
야, 어, 짠! 뼈, 뭐야?
짠.
인스타야? 어, 야, 맛있는데, 야, 뭐야?
이거 그 소토소토 그 떡꼬치 같지 않아?
응, 맛있어. 달달해.
얘들아, 한 잔에 한 잔이다. 아, 떡꼬치 너무 오랜만에 먹는다.
그러니까. 재밌네. 나 오랜만에 이렇게. <laughs>
야, 술 아까웠냐?
아니, 아까운 게 아니라 이제 너무 많이 안 줬어, 근데.
한번 부메랑 올려야겠다, 부메랑.
아, 좋아, 좋아, 좋아. 감사합니다.
명란이 작아가지고 두 개.
감태도 있어, 감태. 어? 나 근데 감태 별로 안 좋아해. 감태 좋아. 잠깐만. 야, 잠깐, 야, 잠깐, 잠깐.
명란
아, 알고 보면 오히려 애들도 즐겨. 야, 너 감태 했어?
아, 명란 진짜 오랜만에 먹어.
야, 나도.
응.
야, 부담 없어. 약간 명란. 고고! 짠!
짠, 베리. 어우!
어, 맛있는데?
맛있어, 맛있어.
고소해. 고고!
김부각.
어?
김부각.
<laughs>
김부각. 근데, 아, 맛이.
아, 김인데 좀 더 풍부한 향?
김부각 그 맛이 약간 나.
근데 예, 풍미가 좀 있고 좀 그러네요.
흥미가 있어요. 아니, 나도 내 스타일 아니야.
어, 너 많이 먹어. 아, 그래봤자 하나.
행복하다. 아, 행복 플러스 건강. 건강, 건강.
행복 플러스 건강이라고 하는데.
건강.
야, 잠시만.
건강히 살아야 우리가 산다. 건강히 살아야 우리가 산다. 건강 전도사. 나 우리 이제
어. 건강히 살아야 우리가 산다.
우리 이빨 청춘이잖아, 이빨 청춘.
그게 뭐야? 건우가 뭐야?
저는 뭐야, 내가 지어낸 거야.
아, 언제 지어냈냐고!
나 우리 이빨 청춘이잖아.
건우?
나는 이빨 청춘.
누구, 아니, 누구 뭐 남자 이름인 줄 알겠어.
이빨 청춘.
건우.
저는
어?
그 이름이 건우야?
그래? 마셔!
빠이빠이 빠이빠이. 나는 이빨 청춘, 이빨 청춘.
야, 잠깐만. 나 이거 오랜만에 이거 하고 싶어. 막 내가 한 잔 할 사람 하면 너희가 두 잔 할 사람 하고, 그리고 마지막에는 딱 하면은 적셔!
따다라라라라라.
이렇게. 하자, 하자.
라라라.
한 잔 할 사람, 에이!
날 사랑. 두잔 날 사랑. 헤이.
에이, 적셔!
짝짝.
이 자식, 이 소심한 자식. 말을 못해. 근데 술 더 들어가잖아? 얘 한다?
헤이.
어. 헤헤헤.
헤이. 슈퍼 슈퍼 헤이.
에이. 난 모르는데 그냥 뭔가 돼.